반갑습니다. 고속도로 강연의 최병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된다 손치더라도 변하지 않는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을 준비하는 것이 오히려 변화되어지는 것을 예견해서 준비하는 것보다 효과적일 수 있겠다라는 말씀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어떤 경우에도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것을 들여다볼 수 있는 통찰력, 그것은 첫 번째로 먹고 사는 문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먹고 사는 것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가장 진솔한 것이고 거짓이 없는 것이다. 먹고 사는 문제에 땀이 배제될 수 없는 것이고 거기에 고민이 배제될 수 없는 것이고 집중이 생략될 수 없는 것이라고 본다면 가장 본질적 요소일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결국 생각하는 것, 그것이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서 나온 결과물을 얼마나 더 저장시켜 놓느냐의 문제는 인공지능이나 기타 등등의 어떤 것으로 일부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우리가 하는 생각의 패턴의 공통점을 찾아내고 그 공통된 생각 또는 질문, 그것들에 대한 솔루션을 즉각적으로 제공하거나 제시하는 이런 형태의 일들은 4차 산업혁명에서 이야기되어지는 여러 가지 기술로 해결되어질 것이다 라고 본다고 쳐도 결국 어떠한 것을 새롭게 생각해내는 영역, 이것만큼은 어떤 경우에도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례가 있었다고 하지요. 모 그룹에서 신입사원을 공채하는 중에 창의적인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런 문제를 내었다고 합니다. 보잉 747 여객기에 골프공을 실는다면 몇 개를 실을 수 있겠느냐라는 문제를 내었다고 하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시겠습니까? 대다수의 많은 학생들이 또는 입사 시험을 치러 온 수험생들이 골프공의 해적을 구하고 비행기 안에 전체 공간을 추하거나 추측해서 거기에 몇 개 정도의 골프공이 들어갈 것이다를 열심히 계산하고 있던 중에 매우 통찰력 있는 인스턴트한 질문을 던진 사람이 있었다고 하지요. 그 사람이 했던 질문은 바로 골프공을 실은 후에 비행기가 이륙을 해야 합니까? 아니면 이륙을 하지 않아도 됩니까? 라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매우 임팩트 있는 질문이라는 것을 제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인지하셨으리라고 봅니다. 결국 비행기의 본질적인 문제는 뜨는 것이죠. 뜨고 착륙할 수 있어야 한다. 그럴 때만 비행기는 존재감이 있는 것이죠. 어느 누구도 그 비싼 비행기를 창고용으로 쓰려고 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본다면 그 문제를 출제한 사람의 의도가 비행기에다 단순히 창고로 쓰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골프공을 싣고 이륙을 해서 어딘가에 착륙을 해야 하는 문제인지를 명확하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찾아낸 것이죠. 결국 로직화되어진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영역이 인공지능의 영역으로 넘어간다고 치더라도 어떤 것들을 찾아내고 만들어내는 부분에 있어서의 최초의 생각, 이것에 대해서만큼은 본질적으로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롭게 변화되어지는 기술을 배우겠다라는 노력과 더불어 중요하게 바라봐야 할 본질적 요소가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에서 말씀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 강연의 최병철 원장이었습니다.